지난 시간 우리는 부활절이 왜 우리에게 중요한가에 대해서 함께 묵상했습니다. 여러분, 부활절이 왜 중요하다 했죠? 부활이란 사건을 통해서 이전에 몰랐던 새로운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행하신 모든 것이 다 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하나는 그동안 죄의 지배에 당하여 죽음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구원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 부활이 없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십자가에서 죽으심이 우리의 죄값을 대신 지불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그저 그 죽음은 비참한 죽음에 그칠 뿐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하신 일이 우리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이 참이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특히 십자가의 의미가 무엇인지 이해하고 믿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행하신 것은 단지 죄 사함에 대한 내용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더 많은 내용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죄 사함을 받을 뿐만 아니라 이제는 죄의 지배에서 해방된 존재로 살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참 진리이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될까요? 아, 내가 그동안 그것이 맞는 것이라 생각하고 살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정말 내가 따라할 것은 이것이었구나. 이러한 경험을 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실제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부활 때문에 다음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아, 예수님이 부활했으니까 이제 죽어서 천국 가겠구나. 이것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아, 그동안 내가 죄를 따라 살아갔구나. 이제는 예수님을 통해 알게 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야지. 이렇게 생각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이 장 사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과 같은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이렇게 살아갈 수 있었던 근거가 바로 부활이었습니다. 부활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진리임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시는 귀한 말씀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부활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인지 묵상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의 생각과 삶이 온전하게 변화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곡하며 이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함께 찬양 들으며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가진 소망의 끝은 죽음에 있지 않고 그가 보이신 소망은 우리의 삶을 넘어서네. 한 나무에 달리셨던 그의 희생과 부활은 우리가 겪는 이곳에서의 절망을 허무네. 주가 사셨듯이 우리도 살아가리. 삶의 끝을 넘어 그와 함께 영원히. 주가 이루시니 우리도 이뤄가리. 우리 삶을 넘어 주와 함께 영원히. 우리가 가진 소망의 끝은 죽음에 있지 않고 그가 보이신 소망은 우리의 삶을 넘어서네. 그 나무에 달리셨던 그의 희생과 부활을 우리가 겪는 이곳에서의 절망을 허무네. 주가 사셨듯이 우리도 살아가리. 삶의 끝을 넘어 그와 함께 영원히. 주가 이루시니 우리도 이뤄가리. 우리 삶을 넘어 주와 함께 영원히.
우리의 기다림은 기다림이 아니리. 지금 우리의 아픔과 절망은 당신의 사랑을 통해 소망과 희망으로 주가 사셨듯이 우리도 살아가리. 삶의 끝을 넘어 그와 함께 영원히. 주가 이루시니 우리도 이뤄가리. 우리 삶을 넘어 주와 함께 영원히. 주가 사셨듯이 우리도 살아가리. 삶의 끝을 넘어 그와 함께 영원히. 주가 이루시니 우리도 이뤄가리. 우리 삶을 넘어 그와 함께 영원히. 밤은 깊어와도 길은 어두워도 이 길 끝에 비춰올 빛을 고대하네.